여러분 안녕하세요. 콜롬비아에서 온 케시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콜롬비아 여행하려고 하는 분들에게 매력 포인트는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일단 매력 포인트는 맛있는 음식. 일단 제가 음식 되게 좋아해서 <laughs> 먹는 거 되게 좋아해서 그냥 일단 맛있는 음식 진짜 다양하고 맛이 진짜 여러 가지 있고 과일 진짜 안 먹어봤던 과일도 진짜 거기 가서 먹을 수 있으니까. Passion fruit라고 하는데 스페인어로 마라쿠야인데 우리 마라쿠야는 한국보다 확실히 커요. 한국에서 약 한 이천 도인데 우리나라 이거 더블? 살짝 쓰긴 한데 그걸로 주스로 만들 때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수박이 수박이 한국에서 있지만 한국에서 이천 도잖아요. 우리나라 이천 도예요. <laughs> 진짜 이렇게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진짜 이천 도. 그리고 가격이 진짜 싸요. 한국 돈으로 아마도 오천 원 정도? 망고도 망고도 장난 아니에요. 망고 진짜 되게 커요. 그리고 우리는 우리나라는 특별한 거 뭐냐고 망고 먹을 때 초록색 망고 많이 먹어요. 초록색. 소금, 그 레몬, 그리고 후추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이렇게 먹는 거예요. 진짜 맛있어요. 쓰긴 한데 약간 한국 사람한테 쓸 수도 있어요. 근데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바나나, 바나나 우리 바나나는 그 초록색 바나나도 그냥 그대로 먹는 거는 아니지만 우리는 잘라서 튀겨. 그냥 튀기니까 이렇게 그 다음에는 이렇게 메, mash 하다가 이천도 이렇게 돼버려서 위에 뭐 치즈나 아니면은 고기나 이렇게 먹는 거예요. 그거는 patacon이라고 해요. Patacón. 그거는 진짜 맛있어요. 제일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제가. 아니면은 그냥 그 등산이나 좋아하시는 분 있으시면 거기 가서 등산도 재밌게 할 수 있고 뭐 가이드 가이드 있으면서 이렇게 끝까지 이렇게 올라갈 산이 진짜 이쁜 산이 많고 겉대기 위에 그냥 눈 있는 산도 마, 많이 있어요. 일단 제일 유명한 거는 그 시에라네바다 데 산타 마르타라고 하는데, 네, 되게 길어요. 시에라네바다 데 산타 마르타는 일단 제일 유명하지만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원주민 거기 계시니까. 그래서 우리는 쉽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냥 허락받아야 들어갈 수 있는데 원주민 있는 사람들은 만약에 허락 안 해주시고 싶으면 절대 못 들어가요. 그거는 그 우리 정부가 이렇게 보호해 주는 거니까 거기 있는 사람들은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돼요.
근데 그렇게 가기 어려운 곳인데 또 가야 하는 매력이 있을까요?
너무 이쁘니까. 일단 너무 이쁘니까. 그리고 원주민이잖아요. 자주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어떻게 사는 건지 궁금하시면 이런 거 그냥 보러 갈 만한 곳이에요.
원주민 근처 사는 거니까 거기 그 사람들의 집 비슷하게 만드는 거예요. 바로 앞- 바다 앞에요. 가격은 많이 비싸면은 한 칠만 팔만 원. 그리고 싸면 한 사만 원? 아니면은 진짜 연골 가고 싶은 사람들은 계시면은 일단 아마소나, 아마조나 리버 거기 그냥 지나갈 가고 싶으면은 거기 배 타면 돼요. 거기 또 동물 많이 보실 거고 그리고 약간 다양한 나무도 있을 거고 거기 또 과일 많고. 근데 가이드 만약에 아무것도 먹지 말라고 하면 아무것도 먹으면 안 돼요. 그냥 진짜 왜냐면 어떤 과일인지 우리 또 가끔씩 몰라요. 그래서 모르니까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그냥 원하는 대로 이렇게 먹으면 안 돼요.
콜롬비아는 관광하기에 위험한 나라이지 않나요?
안 그래도 콜롬비아 대해서 많이 물으시니까 위험하다고 생각할 수가 밖에 없죠. 드라마나 영화나 이렇게 그냥 위험하게 위험한 나라로 이렇게 보여주는 거라서 그냥 그렇게 생각할 수가 밖에 없죠. 근데 그만큼 아니에요. 그냥 그거 오버고 그렇게 많이 생각 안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그냥 우리나라 진짜 여행할 할 만한 나라고 되게 이쁘고 되게 볼 데 많고 할 게 많고 그래서 그냥 아 영화에서 나오는 것만 계속 그냥 그거 신경 쓰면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콜롬비아를 여행할 때 이용하기 가장 좋은 교통수단이 뭘까요?
제 입장에서는 버스일걸요. 일단은 약간 우리 지하철 있는 도시 두 개밖에 없을걸요? 메데진이나 보고타 있을걸요? 그리고 우리 도시는 버스나 택시밖에 없으니까 아니면 트라스밀레니오. 근데 트라스밀레니오는 완전 버스같이 생겼어요. 그냥 큰 버스. 만약에 버스 타, 타실 거면은 정확한 돈 가지고 있으면 돼요. 왜냐하면 약간 조금 큰 현찰 가, 가지고 있으면은 솔직히 환불? 환불하기 좀 어려워요. 항상 그 너무 바쁘니까 너무 사람 너무 많이 타니까 그냥 바로 그냥 주고 들어가는 게 제일 나아요.
한국처럼 타면서 이렇게 내는 거예요?
기사님한테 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다시피 말하는 게 정확한 돈 가지고 오는 이유 그거예요. 뭐 예를 들면 제가 원래 만 원인데 오만 원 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 그 사람이 또 자주는 자주느라 또 약간 시간이 더 걸리고 바로 출발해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그럼 교통카드 같은 거는 잘 안 써요?
없어요. 교통카드 같은 거는 없어요. 아, 그 트라스밀레니오에서만. 트라스밀레니오에서 교통카드 있어요. 그거 춘천 약간 한국처럼 춘천도 하고 알 수 있고 비슷하게 버스 가격이랑. 근데 다른 게는 정거장이 있어서 그냥 내가 내리고 싶을 때 내릴 수가 없어요. 그냥 정거장에서만 내릴 수 있어요. 근데 버스는 뭐 예를 들면 우리 집에 앞에 지나가 아 저 여기서 내릴게요 이렇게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탈 때 타고 싶을 때도 탈 수 있어요. 저 이렇게만 하면 돼요.
오늘은 콜롬비아 여행 대해서 얘기해드렸는데요. 콜롬비아 좋은 나라니까 진짜 여행 많이 왔으면 좋겠어요, 진짜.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